SNS에서 손가락 지문이 닳도록 칭찬이 자자하다는 타르트집. 전국 오 대 타르트라 불리며 빵지 순례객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는다는데요.
아무래도 강화도는 쑥이랑 인삼이 좀 유명하니까 저희는 이제 여기 올 때마다 이거 매일 사 먹고 있어요.
전국 팔도 빵순이 빵돌이들의 사랑을 온몸에 받고 있는 특별한 타르트. 평범함을 거부한다. 오직 강화도에서만 맛볼 수 있는 강화도의 명물. 건강한 타르트를 만드는 이경화 씨를 만나봅니다. 인천광역시 강화군, 특별한 타르트를 굽는 남자를 만나기 위해 찾아온 곳은 응? 인삼시장? 인삼과 타르트 어째 어울리지 않는 조합인데요. 이경화 씨가 이틀에 한 번꼴로 이곳을 찾는 이유는 바로 타르트의 주 재료가 인삼이기 때문입니다. 보조화의 조화를 만드는 마이더스의 손, 그의 인삼을 고르는 방법은 좀 다르다 하는데요.
어, 인삼은 이제 아무래도 좀 굵기가 굵고 잔뿌리가 그렇게 많지 않으면서 뭐 상처가 없고 한 그런 게 인삼이 좋죠.
인삼을 갈아서 사용하는 이 이유가 있나요?
가져서 말려서 제가 직접 가루 냈는데 여기서 가루 내가는 게 더 고운 것 같아서 밑재가.
시행착오 끝에 얻은 결론이라 하는 거죠.
아무래도 믿음이 좀 더 가죠. 예. 직접 사서 직접 예, 만드니까.
인삼 가게 사장님도 믿고 먹는 타르트. 이 특별한 타르트 가게는 강화중앙시장 내 청년몰에 입점해 있는데요. 이른 아침 누구보다 일찍 가게를 여는 부지런한 청년. 십여 개의 식당과 디저트 가게가 모인 이곳에서 조리 시간이 오래 걸리는 베이커리 매장은 언제나 출근 도장 일등이요.
아침에 출근해서 문도 열고 청소도 하고 그렇게 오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주 상인들이 순번을 정해 돌아가며 청소와 오픈 준비를 하는 강화 청년몰. 마침 이날이 경화씨 당번일이랍니다. 본격적으로 타르트 틀을 만들고 장사 준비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보물 꺼내듯 냉장고에서 등장하는 특별한 타르트 재료.
색도 너무 진하게 나오고 맛도 약간 떫은 맛? 날 수 있어. 조금씩 논다고 생각하는데 뜨거워지면 이게 녹아서 이제 평평해져요, 다시 다.
인삼과 쑥, 건강을 위해 먹는 약초가 타르트 재료로 환골탈태하려면 숙성은 기본이랍니다.
색과 모양, 건강까지 챙긴 완벽한 타르트. 우리 경화 씨는 언제부터 이렇게 타르트를 잘 구웠나?
이십 대 초반부터 중반, 후반까지는 군생활을 했기 때문에, 조직 생활을 했기 때문에 좀 나만의 조직을 갖고 싶기도 했고, 나만의 세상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해보자 해서 음, 창업하고 지금의 이제 가게를 하고 있는 거죠.
타고난 군대 체질이었던 남자. 말 그대로 군대에서 말뚝받고 직업군인의 길을 가던 그가 My way를 외친 건 서른쯤이었다고 하네요.
안 가봤던 곳, 국내나 이런 데도 좀 가보면서 뭘 할까 고민을 하기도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춘천에 좀 있었는데 닭갈비 이런 특산물이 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고향에도 좀 그런 부분이 좀 많은데 그런 부분을 좀 사업화하는 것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단순하게 그 사업화를 해야겠다 생각한 게 아니라 좀 실천으로 많이 옮겼죠. 그래서
고향 특산물을 활용한 창업을 고민하던 그는 남들이 생각지도 못했던 약초를 들고 전국 팔도 세계 방방곡곡 타르트 명인들을 찾아다니기 시작했죠.
타르트를 만들기 위해서 우선 일본 가까운 곳은 일본이나 아니면 한국에도 여러 타르트 가게가 많아요. 그래서 직접 다니면서 다 먹어보고 포장 박스 다 가져와서 제가 다 뜯어가지고 어떻게 만드는지 보고 어떤 컨셉을 할 건지 어떤 색깔을 할 건지, 또 더 넓게는 뭐 마카오나 홍콩에 가서도 직접 에그타르트도 먹어보고 거기에 이제 어떻게 굽는지 온도나 시간도 좀 확인도 해보고 좀 그런 노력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자신만의 비법도 생겼다는 타르트 청년.
살짝 녹았을 때 평평하게 해줘요. 이 정도만 해줘도 다시 녹아서 평평하게 돼요.
칠 분이면 뚝딱! 긴 준비 시간에 비해 오 분 찜질 시간은 짧은 타르트. 아니 도대체 하루에 몇, 몇 개나 굽는 거요?
그날 그, 그날 그날 이제 주-, 손님들 오시는 거 보면서 기본으로 만-, 구워내는 게 있고, 손님들 오시는 거 보면서 더 구워내요.
그럼 기본으로는 얼마나 만들어요?
음, 백 개 이상씩은 만들죠.
손바닥만한 타르트지만 하루 백 개 이상을 구워내려면 같은 동작을 하루에도 수십 번 반복 또 반복했을 것 같은데요.
저 이제 오븐의 온도부터 개수, 이제 만드는 수량부터 온도부터 시간부터 다 일일이 체크하면서 좀 업그레이드를 해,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단순하게 아 힘들었다가 아니라 좀 지금의 저를 만들기 위한 좀 그런 밑거름이 점점 되고 있었고, 지금도 그러한 밑거름을 바탕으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쑥이랑 인삼 두 개씩 포장해 주세요.
잘 됐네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는데요? 근데 이게 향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인삼 때문에 그런 건가요?
인삼이랑 레몬 들어가 있어요. 마들렌처럼.
음, 거부감이 딱히 없네요, 근데.
마수거리 기념 특별 보너스! 공짜 타르트 한 조각에 손님 칭찬도 두 배!
향이 근데 엄청 진하지도 않고 또 뭐 애기들이 먹기에도 뭐 엄청 쓰거나 그러지도 않고 저희는 또 애기가 있어가지고 좀 까다롭긴 하는데 맛이 향도 괜찮고 아주 부드러운 것 같아요.
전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아무래도 처음 먹는 사람들도 젊은 사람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네, 맛있어요. 강추해요. <laughs>
이거예요. 좋은 하루 되세요.
손님이 뜸한 시간, 손가락이 열일하는 타르트 찜질 인증샷. 요즘 핫한 에스엔에스 홍보를 위해 이런 과정은 필수라고 하네요.
일부러 하루 정도를 좀 시간을 내서 서울에 여러 가지 매장들을 많이 다녔거든요. 하루를 시간 내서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너무 모르고 있었고 너무 안 하고 있었구나. 에스엔에스에도 이제 사진도 조금씩 더 공부해서 조금 저만을 좀 소개할 수 있는 그런 에스엔에스를 좀 만들고 있기도 하고.
마감 직전 반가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아, 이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어때요? 장사 많이 했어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간판도 좀 더 달아야 되고 현수막도 좀 해야 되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예. 우리도 한 이달
서로 힘이 돼주는 청년몰 상인인데요.
정말 전국에 안 먹어본 어, 타르트가 없을 정도로 다 살펴보면서 하고 거기다가 또 약쑥이나 인삼같이 이제 특산물을 강화 특산물을 넣어서 한 거라 저는 나름대로 굉장히 그 자랑스러운 청년이다 지역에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장하죠. 예, 그러니까 그냥 부모님들한테 좀 기대서 좀 사업을 해볼까 하다가 금방 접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이건 내 거야 그러고 그냥 계속 그 한 길로 가는 모습도 대단한 거고. 예, 갈게요.
네, 들어가세요.
오늘도 장사 화이팅.
들어가세요.
네.
창업하실 때부터 가끔씩 오셔갖고 뭐 물어보시기도 하시고 같이 또 뭐 이제 행사 같은 거 할 때도 있고 이렇게 같이 얘기도 좀 많이 하고 해요.
누구보다 빨리 내일을 준비하는 경화 씨. 다음 날 사용할 재료 만들기에 돌입합니다.
이거 그램수 안 나가게 해주세요.
그램수요? 아, 아, 이거 그램수도 다 비법인 거예요?
바로 여기 레시피 써있잖아요.
네.
이거 조금 다르긴 한데 이거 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아.
내 레시피를 남에게 알리지 말라. 간단해 보이지만 약초가 들어가기에 재료 배합 비율이 맛과 식감을 좌우하는 타르트.
묽잖아요. 네. 이게 딱 묽다가 어느 순간 이게 뭐라 그럴까, 전분이 들어가 있어서 호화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약간 걸쭉하게 이제 덩어리가 지면은 그때 계속 저어줘야 돼요. 밑에가 타지 않게.
마치 스프를 끓이듯 오랜 시간 붙어서서 꾸준히 저어야 한다는 것.
보세요.
생긴 건 심플한데 재료도 시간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요.
제가 예전에 우유를 한번 잘 다른 걸 넣어봤는데 저렴한 우유를 한번 넣은 적이 있어요. 초반에 다 똑같은 우유겠거니 했고, 근데 손님이 먼저 드셔보시고 분유 맛이 나는데요 그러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우유가 저, 엄청 저렴한 거는 환원 우유라 그래서 우유를 분유로 만들었다가 분유의 재고가 많으니까 다시 또 우유로 만들어요. 그런 우유가 있고, 이제 우리 흔히 먹는 그 원유 백 퍼센트 우유가 있고, 그래서 그런 재료는 따라서 완전 맛이 틀리니까 그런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프랑스 목초 우유로 만든 최상급 구름의 버터와 강화 특산물 인삼쑥 등 좋은 재료만 사용해 만든 건강한 타르트. 이렇게 매일 만드는 필링은 짤주머니에 담아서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숙성 시간을 갖습니다. 근데 경화 씨, 앞으로 계획이 <laughs> 뭡니까?
더 나아가서는 이제 해외에도 지점을 하나 갖고 싶은데, 이게 단순히 지금 제 생각과 꿈이라고만 생각하면 분명히 안 될 건데, 찾아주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 찾아주시는 우리 팬분들도 계시는 것처럼 좀 하루하루 내가 준비해서 나간다 그러면 그런 게 꿈이 아니라 현실로 가는 좀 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런 수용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향 강화도를 넘어 전국구 맛집이 된 약초 타르트. 언젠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디저트로 자리매김하길 바라겠습니다.